오늘 묵상하고 암송할 로마서 3장 21절로 22절은 새로운 하나님의 의에 대한 정의입니다. 공의에 대한 선입견적인 착각과 무지는 신앙생활에서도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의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집행하시는 의를 깨닫지도 인정하지도 않는 현상입니다. 그 결과 자기 딴에는 의롭다고 여기고 있지만 사실은 아주 저질적인 수준에서 벗어날 줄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적인 편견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참되고 차원 높은 의가 무엇인지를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깨닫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의의 근간은 도덕적, 윤리적으로 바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있습니다. 본문 21절과 22절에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고 기록했습니다. 여기 이제는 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말은 원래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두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사람이 스스로 율법을 행함으로 의로운 상태에 이르르려고 했었지만 지금부터는 의에 대하여 전혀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그 새로운 의는 바로 율법 외에, 즉 율법과 다르게 나타난 하나님의 한 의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기 위하여 율법이 제시해주는 길은 이미 완전 타락에 빠진 모든 인간으로서는 스스로 성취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의롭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길이 언제나 누구든지 보고 따라갈 수 있도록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나타났으니 라는 말은 이전에 없던 것이 새로 생겼다는 뜻이 아니라 이전에도 있었지만 그 존재가 불분명했던 것이 확실한 상태로 드러났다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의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는 말씀 역시 그런 맥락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율법이 정의하고 요구하는 것과 아주 다른 것이기는 하지만 그 의의 완전성과 적법성은 바로 율법과 선지자들에 의하여 이미 증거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 성경 전체는 이 하나님의 의와 상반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사실은 뒷받침해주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확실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 새로운 하나님의 의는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믿음이라는 과정을 통하여라는 뜻으로서 믿음이 사람을 구원하는 주체가 된다는 뜻이 아니라 매개체가 됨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 역시 구원받게 되는 공로로 간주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방편으로 사용될 뿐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하나님의 의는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듯이 어떤 법적 행위와 연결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마음에만 직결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즉 적용되는 의이며 차별이 없는, 즉 사회적 배경이나 과거의 행위와도 아무 상관없이 누구나 다 얻을 수 있는 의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말해서 이 하나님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게 되는 것인데 율법과 선지자, 즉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고 증거된 것이며 사람의 출신 배경이나 인종이나 성격이나 능력에 관계없이 모든 믿는 자에게 성립되는 공평한 의입니다. 이것은 의에 대한 통상적인 개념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놀라운 선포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전까지 알고 행하던 의와는 전혀 다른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라고 하면 일단 도덕과 윤리를 떠올립니다. 공의하면 국가나 집단 구성원으로서의 공통 규범에 합치한 행동을 스스로 취하는 것을 연상하면서 곧 법률과 직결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의도 의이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인간의 수준과 사유의 차원에서만 생각하는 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는 그 출발부터가 사람의 철학이 정의하는 의나 인간 사회가 추구하는 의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최고의 의, 가장 본질적이고도 중요한 의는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듯이 옳고 그름 사이에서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며 사회 정의 구현에 있는 것도 아니며 사람의 양심 작용에 기인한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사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 본질과 인격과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주 쉽게 말하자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제일 의로운 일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수구에서 아무리 제일 깨끗한 것을 찾으려 한다 해도 결국 거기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 더러운 것이며 오염 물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로 인하여 완전 타락한 인간이 제 아무리 도덕이니 윤리니 법이니 하면서 스스로 의를 추구한다고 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오염된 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것은 오직 깨끗한 물이 있는 곳에서부터만 나올 수 있으며 더러운 것을 씻어 깨끗하게 되기 위해서는 그런 깨끗한 물부터 먼저 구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본질적으로 불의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의롭게 되기 위해서는 오직 완전히 순결하시고 100% 의로우신 그리스도께 의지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도덕과 윤리를 따라 정의하는 의는 그 출발부터 이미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그런 율법 위에 나타난 이 새로운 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게 되는 참된 의를 찾을 줄 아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묵상하고 암송할 말씀, 로마서 3장 21절로 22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지난 암송 구절 다시 보기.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시편 139편 2절로 4절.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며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에베소서 4장 26절로 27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